자, 재단입니다. 뒷판 요크 있는데요. 여기 있는 애가 앞쪽에 있는 요크인데 이쪽으로 온 거예요. 자, 앞쪽에 요렇게 있는 요크였는데 요렇게 뒤로 와서 여기에 붙어서 뒷판 요크 뜨실 때 같이 뜨시고요. 뒷판이고요. 자, 밑에는 여기 물결이기 때문에 여기 시접은 이 센티미터 정도만 두시면 됩니다. 앞판은 여기에 주름을 잡아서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오 센티미터 벌렸고요. 자, 이렇게 바이어스는 어, 카라 역할을 하는 예, 요만큼 재단해 놓으시고요. 소매는 소매, 자, 얘는 블라우스 트기, 여기 블라우스 트기 할 거예요. 블라우스 트기, 요거는 커프스감. 요렇게 해서 재단은 끝이 납니다. 봉제 들어갑니다. 자, 요렇게 요크 먼저 작업을 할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중심 표시했고요. 자, 얘네들도 중간 표시하셔야 되고, 자, 요거는 기초 과정이라서요. 실표 뜨셔야 돼요. 자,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서 제도상에서 여기에서 육 센티미터에 여기에 있었던 삼 센티미터 주름분을 여기 데리고 와야 돼요. 그렇게 해서, 자, 저는 이렇게 너치 표시 해놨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자, 바깥쪽으로 접습니다. 삼 센티미터, 일 점 오가 되게 접어서 고정시키고요. 자, 이쪽 편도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어요. 접어서, 자, 이렇게 하면 이쪽 양옆에, 양옆에 주름이 생기는 옷입니다. 자, 요크 중심선 맞추셔서요. 박으시면 됩니다. 실표 실표 딱 맞추셔야 돼요. 그죠? 반에서 반, 반에서 반 이렇게 봉제하시는 게 조금 더 정확합니다. 자, 이렇게 뒷판 완성이 되는데요. 오버록 치신 다음에 위로 올려서 여기도 역시 스티치 한번 합니다. 오버록 처리하시고요. 시접은 위쪽으로 해서 영 점 오 스티치.
자, 뒷판은 이렇게 두시고요. 자, 여기에 요 선에 맞춰서 다림질하고 여기 V거든요. 이쪽 편의 목에는요. 요쪽에 오 센티미터 정도 V는 요 V가 되게 다림질 이쪽 저쪽 다 하시고요. 여기 오버록 오버록 쳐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오 센티미터 정도 두시고 여기까지 박아서 가름솔입니다. 중심 부분 오버록 치면서 가름솔 했습니다. 여기에 사 센티미터 더 썼는데요. 요 부분만 조금 넓게 두시고 나머지는 일 센티미터로 정리를 했고요. 여기 부분에 실크심 부착하겠습니다. 이렇게 실크심 붙여서 다시 접어 놓으시고요. 만졌을 때 까칠까칠한 부분이 풀 스프레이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해서 실크심 붙여놓고 작업합니다. 자, 중심 이렇게 됐고 여기는 이렇게 조금 V처럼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는 개저주름이죠. 오 센티미터 벌린 거. 어느 애랑 만나냐면 뒷판. 뒷판 여기랑 얘네들이 봉제가 돼야 됩니다. 자, 이렇게 개저주름 센티미터 맞게. 오버록 치시고요. 스티치 놓겠습니다. 여기 오버록 치러 가실 때 옆선, 옆선도 오버 쳐 올게요. 앞부분 개더주름 잡았는 이 부분에 오버록 쳤고요. 영 점 오 스티치 합니다.
옆선 박아서 옆선 오버록 쳤거든요. 옆선 박아서 가름솔입니다. 여긴 소매죠, 그죠? 반대쪽 옆선도 박아서 가름솔입니다. 소매합니다. 소매는 이쪽이 앞쪽이에요. 그러면 요렇게 너치 표시하셔야 돼요. 앞쪽 표시를 하시, 해주셔야 되고요. 여기에 블라우스 트기 있습니다. 블라우스 트기는 요렇게 내가 하고자 하는 만큼 자르시면 돼요. 먼저. 자, 그리고 바이어스 얘네들이 이렇게 둘러줄, 이렇게 할 만큼의 길이 준비하시고요. 안에서 바이어스 안 요렇게 해서 시작을 하는데, 여기에는 영 점 오, 여기에는 영 점 오고 이렇게 와서 점 찍으시고요. 다시 요렇게 갑니다. V 모양으로 갈 거고요. 얘네들은 영 점 오 위치에 일직선이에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놓으면 일직선으로 가니까 요 영 점 오를 꼭지점을 이렇게 싹 맞추셔야 돼요. 여기에 영 점 오 가는 요 부분하고 여기에 요 꼭지점하고 해서 사선으로 살짝 맞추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맞췄다 하시면은 돌려야 돼요. 돌려서 다시 여기도 꽃갈 모양이죠. 여기까지 한 다음 이쪽 면에서 미어진 데가 없는지 확인 한번 하시고요. 바이어스 쌉니다. 자, 미어진 데 없으면은 얘를 싸는데 이 바이어스가 영 점 오가 제일 예쁘거든요. 그래서 자를 땐 넉넉하게 자르고 잘라내면 돼요. 이 부분.
미어진 데가 없는지 확인하면 접고 요렇게 접어요. 요렇게 접는데 접을 때 바늘, 바늘땀 여기 딱 덮으시면 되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영 점 오면 이쪽 면도 이렇게 보여야 돼요. 자, 접으라 그러면 이거를 다 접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그러지 마시고 반 접어서 얘를 또 반 접으면 여기도 바이어스, 요쪽도 이렇게 바이어스 보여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꼭지점이었어요. 꼭지점에 이렇게 아무데나 놔두면 산이 하나, 둘 이렇게 만들어지면 안 돼요. 정 구십 도 각, 구십 도 딱 해서 꼭지점에 얘를 딱 세워야 돼요. 세워서 산이 하나만 만들어지도록 딱 세운 다음에 직선이 직선으로 옵니다. 해서 얘를 딱 잡고 이렇게 만들어지면요. 안쪽 면에서 얘와 얘를 딱 맞추고 여기 평행한지 보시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 하나 서는 거 맞고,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삼각형으로 또독또독 이렇게 요렇게 돼요. 요렇게 만들어 주시고, 작은 애, 여기서부터는 긴 애, 긴 애를 하나 접어요. 이쪽을 접어요. 얘는 펼치시고요. 얘도 이렇게 펼치시면 안 되고 얘는 접어요. 그래서 단추가 이렇게 달리는 옷입니다. 이 부분 먼저 또독또독 해놓, 해놓으시면 편해요. 자, 이렇게 해놓으시고 옆선 오버록 쳐, 친 다음에 자, 이렇게 옆선 박아서 가름솔입니다. 소매 옆선 가름솔 하시고요. 여기에서부터 줄자로 소매 둘레를 이렇게 재요. 저는 삼십육을 맞췄거든요. 그래서 삼십육, 이 센티미터가 이 점 오가 커프스기 때문에 한쪽 면 실크심 붙이시고요. 여기에도 한쪽 면 실크심 반부터 접으시고요.
자, 이쪽도 반. 심 없는 쪽이 겉으로 나오거든요. 블라우스는요. 심 없는 쪽을 이 점 오 되게 접으시면 돼요. 이쪽 편도 심 없는 쪽이 이 점 오가 되게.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 여기에 이렇게 뒤집어서 이쪽 면, 이쪽 면을 뒤집어서 여기에 봉제를 합니다. 일 센티미터 여기에 삼각형으로 자르고 나면 다시 뒤집으면 자, 요 모양이 돼요. 이렇게 요렇게 커프스가 만들어지거든요. 이쪽과 이쪽 하신 다음에요. 소매에 답니다. 다림질 한번 하시고요. 네, 요렇게 커프스가 만들어집니다. 준비가 됐고요. 여기에 선을 하나 표시를 합니다. 소매에 달 거예요. 선을 하나 표시해서 얘를 이렇게 제끼면 여기에 선이 하나 표시가 돼요. 소매 안에서, 소매 안에서부터 얘네들 이렇게 놓고 시작을 합니다. 실표하고 딱 맞게. 자, 이쪽에 딱 맞추셔야 돼요. 맞추고 나면 여기에 커프스 두 개 센티미터 맞는지 확인하시고요. 금방 박았는 부분 시접 일 센티미터 두고 자릅니다. 시접이 많으면 안 예쁘니까 소매를 다시 이렇게 뒤집어서 안으로 다 집어 넣으시면 돼요.
안으로 집어넣을 때 여기 어, 요 바이어스도 있고 그래 두꺼워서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안 가는 경우 많아요. 되돌아박기밖에 안 되는. 그래서 영 점 오 앞에서부터 와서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옵니다. 두꺼운 부분 스타트 하실 때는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요 끝으로 박으시면 돼, 돼요. 끝으로 영 점 일 요, 여기로 끝까지 오시면 됩니다. 요 끝으로 봉제를 했어요. 자, 소매 코프스가 끝났으면요, 소매 달기 들어갑니다. 여기 중심이고요. 여기에 옆선이에요. 이렇게 보면 옆선인데 얘네들 일직선이 되게 맞추시고 여기에서부터 오 번 땀수로 이세 처리. 전문 과정은 그냥 바로 작업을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기초 과정에서는 이세 처리를 이렇게 조금 당겨 놓고 시작을 하시면 돼요. 이거를 당긴다고 해서 퍼프 소매는 아니고요. 이세만 여기에서 잡아주고 그렇게 해서 소매가 이렇게 되도록 이세만 잡아줄 거고요. 밖에서는 주름이 안 보입니다. 자, 얘네들이 어느 쪽 소매인지 확인하시고요. 오른쪽이네요. 자, 그러면 옷의 오른쪽, 옷의 오른쪽에 소매를 다는데요. 소매 다실 때 보면 여기에 우리가 뒷요크, 앞요크 있어가지고 앞요크 요만큼 왔어요. 그래서 중심이 여기 봉제선이 아니라 있는 여기 요선, 봉제선이 아니라 여기가 어깨 끝점이 됩니다. 옆선, 옆선, 요렇, 여기에 옆선과 옆선 시침핀 꽂아 놓으시고 어깨 끝점이 너치 표시랑 맞춰서 시침핀 꽂아 놓으시고요. 네, 여기다, 그죠? 이렇게 해서 꽂아 놓으시고 안쪽에서 소매가 위로 가게 봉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소매가 여기에서 겨드랑이에서부터 시작인데 오 센티미터 정도는 맞게 오고요. 나머지는 소매가 큰 게 정답입니다. 이세 처리 다 해주셔야 돼요. 앞쪽으로 넘어오셔가지고 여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맞게 들어갈 거니까 시침핀 꽂아 놓으시고요. 나머지 부분 이세 처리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소매가 달립니다. 자, 그러면 이쪽 편에서 소매 달았는 거 보면 밖에는 주름이 하나도 없어요. 여기가 소매 중심이었고요. 그죠? 밖에서는 주름이 하나도 없습니다. 소매 다셨으면은 소매 달았는 이 부분 오버록 처리하시면 됩니다. 자, 목 부분 처리합니다. 바이어스로 잘랐고요. 어, 이 센티미터 정도 보이게 하면 예쁠 것 같아서 좀 넉넉하게 자른 편이고, 자, 실크심을 붙여서 힘을 좀 받게 하는데요. 실크심 작업하실 때 거의 다 실크심은 식서로 재단을 해서 작업을 하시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목둘레에 둘러지면서 실크심을 바이어스로 잘랐어요. 실크심을 바이어스로 자르는 경우는 극히 드문데요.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용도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바이어스로 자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얘는 바이어스 천에 바이어스 실크심. 자, 이렇게 반 아칼라 들어가는데요. 바이어스로 작업을 했고 심도 바이어스로 붙였습니다. 칼라 이 센티미터죠? 이 센티미터 표시를 해서 달면서 양옆에 정리를 할게요. 봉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요 이 센티미터 표시선만 해 놓으시고요. 자, 바이어스로 곡선 갈 때 시접이 너무 많으면 잘 안 돌아가니까 시접 영 점 칠에서 일 센티미터 두고 자르겠습니다. 자, 여기는 마감 처리 먼저 하시고요. 한쪽은요. 이렇게 접어 놓으시고, 자, 여기 앞트기 두시고요. 펼쳐서 여기 시접은 펼쳐서 여기가 중심 접음선인데 여기에서 일 점 오 띄우시고요. 얘 놓겠습니다. 자, 앞목 곡선이죠. 그래서 곡선 모양 그대로 두시고 얘를 당길 수 있는 대로 많이 당깁니다. 그러면은 좀 붙을 수 있어요. 바이어스 당겨가면서 자, 어디까지 당겼다 가정했을 때 일 점 오, 여기에서 일 점 오, 여기까지면 일 센티미터 두고 자르시고요. 마감 처리합니다. 일 점 오까지. 자, 양쪽 다 일 점 오 남았는지 확인하시고요. 이제 여기 접음선을 이쪽으로 반대로 접어요. 금방 박았는 박음선 보면서 네, 이렇게 박아 놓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넘어가요. 자, 이렇게 됩니다. 밖에서는 이렇게. 자, 이쪽도 일 점 오 뒀으니까 요 접음선 반대로 접으면은 자, 이쪽 편에 박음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V특이 되면서 카라처럼 만들어집니다. 길이 똑같은지 확인하시고요. 자, 금방 박았는 이 부분 있죠? 오버록 치신 다음에 여기에 눌러박기 들어갑니다. 자, 목 부분 오버록을 쳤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고 얘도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옷인데요. 다림질 하겠습니다. 이렇게 곡선, 옷, 옷의 곡선을 살려가면서 다림질을 해요. 그러면은 얘네 부분, 얘네들이 조금 서 있는 듯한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그래도 다림질은 옷 곡선에 맞게.
곡선에 맞게 여기에 영 점 오 박으시면서요. 요렇게 V로 같이 박겠습니다. 자, 다리미한테 온 김에 밑면 다려서 접고 접어 박을 건데요. 물결 쳤어요, 밑면에. 그래서 다리는 방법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 물결이 이렇게 쳐져 있어가지고 중간에서부터 다리시는데 중간은 직선이기 때문에 일 점 오 정도만 잘해요. 조금만 우리가 시접을, 자, 그러면 여기 볼록, 여기는 이렇게 오목이거든요. 볼록은 조금 밀면서 여기는 당기면서, 자, 요 면이 예쁘게 되는지 확인 한번 하셔야 되고, 자, 여기에서 같이 연결해서 가면서 얘네들은 당기고 많이 당기고 볼록 한 대는 조금씩 밀면서 요렇게 요 라인이 예쁜지 확인하시면서 밑면 다림질 합니다. 자, 이렇게 다림질 하고 나면은 재봉틀한테 가셔가지고는 얘만 요렇게 딱 접어버리면 돼요. 그렇게 해서 여기 봉제예요. 목 부분 스티치 놓겠습니다. 정중앙에서부터 해서 영 점 오, 자, 여기에 영 점 오 곡선 부분 살려주시고요. 시접하고 같이 들어갑니다. 자, 여기까지 끝이 나고요. 밑단 다림질했던 밑단 정리 뒷중심에서부터 들어가고요. 이렇게 접어서 다림질 되어 있으니까 접어서 끝으로 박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밑단 정리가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